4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 시작 잘들 하셨나요? 토요일, 일요일 비가 오고 바람이 조금 살랑살랑 불면서 어제까지는 구름이었습니다. 햇살이 나오지 않는 구름이었는데 오늘은 바람도 많이 불고요. 바람도 많이 불고 햇살이 조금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웬걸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늘 저녁 8시부터 내일까지 비 예보가 또 잡혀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또 비 예보가 잡혀 있어요. <laughs> 비가 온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또 오늘 요렇게 비 예보가 이틀 잡혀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오는 비는 저는 맞추지 않았잖아요. 그럼에도 여기 있는 다육이 아이들은 왜 이렇게 얼굴을 활짝 핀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2주 연거푸 비를 맞춘 후고 또 토요일, 일요일 이제 비가림막을 해줬어도 공중에 떠있는 물기를 많이 또 요 아이들이 흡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벌써부터 송화가루가 이렇게 많이 아이들 얼굴을 지저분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올해가 조금 더 빨리 꽃가루가 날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저희 집 거리인데요. 와, 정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여러분? 노랗게 이렇게 <laughs> 정말 송화가루. 저희 아파트 단지 둘레로 나무가 많은데요. 그 많은 나무가 소나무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와, 꽃가루가 날릴 때 되면 베란다 청소를 몇 번을 해도 하고 한두 시간 있다가 보면 또 노랗게 송화가루가 내려앉아 있고 하는 그런 <laughs> 저희 집 베란다입니다. 한동안 또 요 아이들 칙칙하고 지저분한 그런 먼지를 뒤집어 쓴 듯한 얼굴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레드 길바를 비롯해서 여기 아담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물이 많이 빠졌죠. 제가 물관수를 일주일 텀으로 해준 것도 있고, 비가 오고 햇살이 하루 이렇게 났다가 구름이 계속 껴있는 상태니까 이 아이들이 햇살이 부족하다 보니 아무래도 얼굴도 옆으로 이렇게 좀 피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로즈라 금을 보시면 얼굴이 많이 활짝 핀 걸 보이죠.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laughs> 얼굴이 조금 길어진 듯한 느낌도 들고요. 수연 입장이 벌어진 듯한 그런 느낌을 보이고 있는 로즈라 금입니다. 위에서 보면 얼굴이 펑퍼짐하게 퍼져 있으니까 왠지 단수가 늘은 것처럼 화분을 꽉 차고 있는 그런 느낌, 착시 현상을 보이고도 있어요.
여기 있는 스탈리 얼굴에도 아유 분가루를 뿌리는 건 아니고 꽃가루 분을 잔뜩 머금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거리대 아이들이 물을 많이 빼고 있네요. 페리도트도 초록초록한 잎장이 더 많아졌죠. 여기 있는 둥근이 비치 후리대도 그렇고 여기 있는 러블리 로즈도 가운데 잎장에 연두연두한 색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이드 스타 금 얼굴에도 아유 더 지저분하게 이렇게 꽃가루가 잔뜩 앉아 있습니다. 아이들 얼굴이 조금 활짝 편 듯한 그런 모습은 하고 있지만 물을 원체 많이 먹고 통통하다 보니까 빵빵하니 아주 건강미가 넘치는 <laughs> 지금 거리대, 저희 집 거리대 아이들이고요. 여기 있는 요 아이도 물을 잘 먹인 터라 얼굴이 단수를 많이 늘렸는데 요 아이는 제가 이름을 모른다고 했죠. 이름을 모르는 무명이지만 그래도 엄마 얼굴 양 둘레로 세자매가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는 아이고요. 메비나 금도 지난해 요 아이가 삐들삐들 많이 좀 아팠던 아이인데 그래도 얼굴이 많이 커졌죠. 얼굴이 많이 커졌습니다. 조그마한 화분에 있던 아이를 그냥 모닥모닥 한 화분에 작년 9월 1일 날 제가 분갈이를 해줬네요. 이렇게 한 군데에 모아서 얼굴이 조금 줄어들었던 얼굴들이 이제 많이 화분을 꽉 채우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가을부터 물관수를 따박따박 때마침 해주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요 아이들이 얼굴도 통통하게 살도 찌고 얼굴이 또 살도 찌다 보니까 잎장도 이렇게 활짝 펴주고 그런 모습에 지금 여기 실외기에 있는 아이들 요렇게 옆에서 찍어 보니까요. 와, 왜 이렇게 꽉 차 보이죠? 너무 예쁩니다. 물관수를 이제 조금 길게 잡았을 때는 다져짐과 색감은 되게 예뻤죠. 그런데 이렇게 막 성장을 하고 있다는 그런 모습은 그닥 보여주지 않았던 여기 시래기 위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지난해 가을부터 물관수를 잘 해주면서 아이들 얼굴 살도 찌우고 하니까 와, 올해 봄에 보는 요 아이들 얼굴은 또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제가 보기에는 아이들이 빵빵하게 물찬 돼지가 되어서 얼굴이 화분이 꽉 찼어요. 화분이 안 그래도 조그만하게 빡빡하게 심어놓은 아이들이 이제 얼굴을 통통하게 살을 또 찌우고 하니까 요 화분이 더 꽉 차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와, 여기 있는 토스카넬리 요 아이 하엽이 바깥으로 많이 져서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하엽 정리를 다 해줬습니다. 중간중간에 아이들 하엽이 하나 둘씩 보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도 하엽 정리를 하나씩 하나씩 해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또 이제 한쪽으로 햇살을 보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수형이 조금 약간 <laughs> 그렇죠. 요쪽에 잎장들이 왠지 단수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고, 한쪽에 지금 한쪽으로 치우친 듯한 요쪽에 오른쪽 부분에 하엽이 많이 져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하엽이 진 게 아니고 요쪽에 지금 보이는 요쪽에만 하엽이 져 있어서 잎장을 다 떼주다 보니까 수형이 요렇게 흐트러졌네요. 균일하게 하엽이 지지 않고 한쪽에만 요렇게 또 하엽이 져서 짝꿍댕이처럼 요런 수형을 만들고 있는지, 요 토스카넬리가 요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손톱만큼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옆에서 보는 요 손톱 꼭 제 손톱을 닮은 것 같지 않나요? 아, 예쁩니다. <laughs> 아무튼 요렇게 예쁜 토스카넬리고요. 여기 있는 해피데이도 물은 조금 뺐지만 그래도 가운데 부분에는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연두연두한 얼굴을 보입니다. 그런데 옆에서 이렇게 보면 아직까지 이런 부위에 붉은기를 그래도 조금씩 머금고 있죠. 여기 있는 TM도 따글따글 예쁩니다. 송화가루는 뿌옇게 뒤집어 쓰고 있지만 그래도 빨간 볼빨간 요런 빨간 모습들은 보이면서 자기가 예쁜 걸 티라도 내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얼굴을 유지하고 있고요. 아, 여기 있는 데비도 통통하니 많이 예뻐졌습니다. 여기 있는 누다 보시면 <laughs> 누다가 빨갰었는데 이렇게 연하게 이제 붉은기를 많이 뺐죠. 가운데 부분에서는 성장을 한다고 또 이렇게 연두연두한 얼굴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스노우바니 요 아이도 약간 위쪽으로 얼굴이 조금 길어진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따글따글했던 아이인데 베란다 안쪽에 살짝 있으면서 길쭉한 입장이지만 또 이렇게 옆에서 보면 완전히 살이 통통하게 올랐죠. 이런 아이들 지금 요즘은 햇살이 조금 약해요. 구름 낀 날이 너무 많아서 이런 아이들 다져지려 그러면 햇살이 쨍하니 오랜 시간 비춰줘야 되는데 오늘도 비가 오고 내일도 비가 온다 하니 살짝 걱정이 됩니다. 하루 만에 또 비가림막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조금 귀찮은 감도 있고요. 비를 더 이상 맞추면 안 되는 저희 집 걸이대 아이들이기 때문에 귀찮아도 또 비가림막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일 또 답답하게 비닐하우스를 덮고 있어야 되는 요 아이들 <laughs> 답답하다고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햇살도 안 나는데 위에다가 또 비닐을 덮어준다고 투덜투덜 거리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여기 있는 요 아이는 노랑 마리아입니다. 아유, 조그만 아이죠. 약간 연한 노란빛을 돌면서 야광빛을 살짝 도는 그런 아이인데요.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물이 든다고 노랑 마리아라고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손톱도 너무 예쁘죠. 제일 아랫단의 손톱들은 상처를 입어서 조금 볼품이 없지만 그래도 생장점에서 나오는 손톱들은 여전히 날렵하고 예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맑고 예쁜 노랑 마리아, 조그마한 아이지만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죠. 자라고사 외도인데 제가 자라고사 군생을 키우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어디 있는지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보이지가 않는데 비행기가 지나가서 소음이 너무 심했습니다. 자라고사 군생은 지난해 조금 물음이 오는 아이들이 몇몇 있어서 다 분리를 해서 제가 저기 손원기 직사각분에 심어줬네요. <laughs> 왠지 찾아도 없길래 어디 갔나 하고 생각을 하니까 직사각분에 합식을 제가 해줬습니다. 요 아이는 원래부터 요렇게 외도로 크고 있던 자라고사인데요. 너무 예쁘죠. 아유, 얼굴이 입장도 너무 귀엽고요. 손톱도 너무 귀여운 아이입니다. 얼굴도 귀여운데 화분까지 요렇게 귀여운 집을 가지고 있으니까 요 아이는 뭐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너무나 예쁜 아이죠. 햇살이 나왔다가 들어갔다가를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직사각분에 합식한 아이들 아래쪽에 간이 네트망에 놔두고 노숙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아무래도 걸이대 위에 있는 것보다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은 자연 차광이 어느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약간 웃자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어제 제가 자리 교체를 해줬거든요. 또 끝에 위쪽으로 제가 위쪽으로 저 아이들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던 아이들을 간이 네트망으로 내려놓고요. 자리 교체를 저렇게 해줬어요. 저 아이들은 달궈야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자리 교체를 해주고 웃자람을 방지하려고 저렇게 해줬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은 원체 몇 해를 저랑 함께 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간이 리트망 거리대 아래쪽 선반에 내려가도 웃자란 경향을 보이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저렇게 자리 교체를 해줬습니다. 저 아이들 따글따글 달고서 아유 알록달록 이렇게 멀리서 봐도 너무 예쁘죠. 쭉 이렇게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제가 에어컨 실외기 쪽에 있다 보니까 줌으로 이렇게 당겨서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려 봐요. 그리고 여기 있는 라울도 아유 물을 많이 먹고 얼굴도 많이 커지고 아래쪽에 있던 자구들도 성장을 많이 했고요. 많이 통통해졌습니다. 와, 정말 다육이들이 통통하게 살이 찌니까요. 왠지 단수가 많이 늘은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있는 방울복랑도 아이고 자구들이 많이 자랐죠. 자구들이 많이 자랐고 여기 있는 오로라는 생장점 부위에서 <laughs> 성장을 한다고 물도 많이 먹었고 이제 성장도 한다고 이렇게 초록한 입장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일기예보를 검색해 보니까 오늘도 전국적으로 비예보가 잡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비를 또 맞추시나요? 저는 <laughs> 당분간 오는 비는 이제 계속 맞추지 않고 가림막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집 다육이들은 비를 또 맞췄다가는 <laughs> 이제 탈이 날 것 같아요. 지금도 아이들이 물 과식을 하고 있는데 너무 단단한 요런 아이들 계속 계속 연거푸 물을 먹이다 보면은 뿌리가 너무 힘들어할 것 같고 요 아이들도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서 한 5월달, 5월 중순까지는 제가 이제 비를 맞추지 않으려고 합니다. 5월달 되어서도 지금처럼 일주 간격으로 계속 비가 와줄지 그거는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상태라 그러면 한 달 정도 비를 맞추지 않아도 요 아이들 지금 단단한 요 입장에 있는 수분만으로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햇살이 또 너무 강하게 한 달이라는 그런 시간이 되면은 아무래도 요 아이들도 물마름도 빨라서 하엽이 또 지겠죠. 그런데 그렇게 한 달 내도록 쨍한 햇살은 보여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유 있게 그냥 한 달 정도는 요 아이들 물관수를 해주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넬레라 요런 아이들은 기존에 그래도 물을 조금 많이 요구하는 그런 성향을 가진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보면서 이제 개별 관수를 해주면서 그렇게 거리대 아이들 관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거리대에 있는 저희 다육이들 보면서 똑 부러지는 주제는 없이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또 해봤네요. 와, 이렇게 보니까 정말 아이들이 살이 쪄서 아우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laughs> 항상 예쁘다 예쁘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화요일도 예쁜 다육이 보시면서 기분 좋게 또 시작하는 그런 하루 보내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